야, 근데 우리 어제 멜론 수확하고 안 심었다, 새로? 수, 수확만 했어, 우리.
바본가 봐. 수확하는데 눈 돌아가가지고.
<laughs> 그니까.
일단 조자 가입하고 씨앗 사자.
좋아. 오늘 비 온, 비 오나 봐. 오늘 씨앗 심기 딱이다.
아, 난 현실에서 비좀 그만 왔으면 좋겠어.
맞아, 오늘도 비 왔잖아. 페미 페일에일. 확실히 조자마트가 늦게까지 해서 좋네.
몇 시까진데?
밤 열한 시까지 한대.
역시 자본주의 최고.
<laughs> 어, 우리 패션 후르츠 씨앗도 있었어?
에? 그런 것도 있어?
아, 아, 아니, 아니, 패션 후르츠래. 스타 후르츠.
<laughs>
두 개 심어져 있길래.
어디서 받았나? 예, 아이고.
페일에일이 홉으로 만드는 거였지.
응.
홉도 좀 사놔야겠네.
작물 다 한 두세 개씩은 심어놓을까?
그래. <laughs> 아, 키위 왜 나 무시해. 너무하네. 조자 가입할게.
아직도 안 들어가. 응. 뭐래?
가입. 한 번 더 물어보더라. 그거 마을회관 못 쓰는데 할 거냐고.
응.
가입했다. 내일부터 그 지역사회 개발 그거 할 거니까 돈 두둑히 챙겨오래. 일단 사십 개 정도에.
응.
뭐 다른 건 어쩔까? 음, 다섯 개씩 할까?
그래.
우리 이거 밭 크기 감당 가능?
일단 막 파놓게.
오케이. 살 수 있는 씨앗 다 샀어.
굿. 근데 육천칠백 골드가 남았어.
어, 갑자기 부자가 된 기분이랄까?
응.
비 오니까
근데 왜 이거 우리 깔아놨는데 왜 안 돼?
상자?
응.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상자?
아, 근데 이 상자 누르면 보관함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랑 배송 상자 뜨긴 하거든?
응응.
근데 내 인벤토리에서는 안, 왜 안 뜨지? 원래 뜨지 않나? 거기서도?
그러게, 인벤에서 떠야지 그 값을 하는 거 아닌가? 이거는 원래 이, 이게 끝인가?
그니까. 아닌데. 어디서는 상자라고 써 있는데.
오늘 바다에서 쓰레기가 많이 잡히네. 운이 안 좋아서 그런가?
그것도 그게 해당이 되나?
음, 해당될 것 같아, 뭔가.
아, 백구 층인데. 계속 이러네. 이왕 이렇게 된 거다. 도박을 해볼게.
오케이. 라이너스에서 자는 한이 있더라도.
라이너. 어, 약 올라서 안 되겠다.
어, 모리스는 버스 타러 가나 본데?
예, 백십 층.
오, 아, 모리스 버스 타네. 제 도시에 살아서 그런가?
그런가 보다.
응.
라이너스한테 가는 것도 빠듯한데. <laughs>
<laughs> 아, 그래? 라이너스에서 잤어?
어, 지금 막 들어왔어.
와,
겨우 도달했네. 어, 나 또 낚시 전문직.
어, 전투 올라. 광부랑 지질학자 중에 뭐 할까?
내가 봐볼게. 채광은, 어, 광부가 낫대. 나는, 나는 어부해야겠다.
음, 어부랑 뭐 있는데?
통발, 통발 어쩌고였을걸?
딱 봐도 통발은 쓰레기 듯.
맞아. 오, 오만 원.
녜.
오늘 애들 기분 좋대.
아, 누가 어젯밤에 당신을 진료소에 두고 갔어요. 의료비로 육백칠십이 골드 청구됐대.
결국은 병원 갔네.
거기서 잠든다고 그냥 되는 게 아니었네.
그러게. 어, 허니서클 수확이네. 바나나 같이 생겼어.
나는 우주장화를 신었다.
오, 어제 구했어?
응, 백십 층에서 나왔어.
오늘 운이 좋댔으니까 물 뿌리게 업그레이드하고 올게. 나 애들 오늘 저거 초상화 바꿨다? 어. 야, 왕, 왕 비싸네?
뭐가?
버스 사만 골.
돈만 있으면 되는 거였구나. 진짜 리얼로.
어. 광차가 제일 싸고 우리가 제일 필요한 거 아니야? 만 오천 골?
응, 응.
너 도구 맡겼어? 그러면은 멜론 씨앗을 어떻게 더 살까?
그래. 몇 개야?
사십오 개.
응.
내가 물뿌리개가 없으니까 내가 땅을 팔게.
아, 그래.
어, 윌리 이벤트다.
윌리 이벤트 되게 많이 본다, 너.
이, 그러게, 이거 뭐지? 뭐라 했는데 <laughs> 잘 못 봤어.
넘어갔어? 계산해서 뿌리는 거야, 지금?
아니? <laughs> 몇 칸이지?
응. 예.
밑에도 허수아비 하나 놔야 될 것 같아서.
얘를 옮기면 안 되나?
이렇게 옮기면 여기, 여기 끝줄은 취약지역.
아하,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아, 여기 급수대 같은 게 있네.
그래? 어디에?
오른쪽 밑에 구석에 있어.
근데 좀 먼 거 아니야?
막 엄청 멀지는 않고. 아, 하긴 근데 왼쪽 거기 가는 거가 더 빠르겠다. <laughs> 오, 이제 맨날 맨날 잘 벌리네. 너 체력 엄청 쓰겠다.
<laughs> 그럴 듯?
아, 그러고 보니까 배송상자에 넣은 목록을 볼 수가 있네?
내 목록?
어, 원래 배송상자에 막 아이템들 넣으면 끝이었잖아, 그냥. 근데 아예 오늘 넣은 목록 다 볼 수 있어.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오늘 모두 깐 것 때문에?
어, 그런 것 같아. 와, 빅터 건축회사에서 취업 제의 받았대.
뭐 능력자네.
그니까. 어, 진짜 파는 거 종류 늘어났다. 막 낚시조끼 이런 거 파는데?
뭐 좀 새로운 게 있어?
나도 우주장화 신고 버리고.
여기 계단 앞쪽에.
오케이. 너 잘 찾는다.
<laughs> 뭐지? 갑자기? 오늘 해, 운 봤어 혹시?
오늘 운 나쁘댔어.
여기 있다 또.
오, 이거 왜 이렇게 잘 찾아?
<laughs> 뭐지 오늘? 신기한데.
백이십 층 가겠, 어, 진짜?
어, 여기 또 있다. 어, <laughs> 왼쪽으로 와.
진짜 잘 찾네.
약간 삘 받았어 지금.
그니까.
어, 또 있다. <laughs> 어, 여기 또 밑에 있다.
오, 무슨 일이야.
백십구 층이야.
와우.
이렇게 희망 고문하는 건가? 설마?
아니야, 근데 아직 시간 널널해. 어, 야, 밑에 있다, 계단.
오,
예. 백이십 층 끝.
끝이야?
해골광산 열쇠. 어.
예. 어, 너가 얻어서 난 없군. 아, 아주 좋아, 오늘.
와우. 좋다. 그럼 이제 딱 내일 그거 오면은 고갱이도 딱 업글하면 되겠다.
그럼 다 업글하는 거 맞지?
응, 맞아. 그럼 보관함에 이름 좀 지어야겠다, 그치?
응. 응. 근데 희한하네. 원래 내 인벤토리에서도 들어가줘야 되는데. 기다려봐.
응.
아, 알아. 아, 나 알아냈어.
어.
B를 누르면, 어, B를 누르면 돼.
B? 어. 오케이. 다음날 바로 쓴다. 어디서나 상자.
한번 해봐.
오, 된다.
맞지?
어. 내가 이름을 바꿔놓을게. 에밀리 이벤트네? 어, 어, 옷감인 것 같아.
옷감? 와, 물 지금 세 번째로 기르는 중.
바쁘고, 바쁘겠구만, 아주.
야, 뭐 업글했어?
아니?
뭐야, 뭔 소리야?
상자 옮기는 소리.
아, <laughs> 나 순간 뭐 건축하나? <laughs> 뭐 이렇게 상자에다가 대면은 이름도 뜨네, 이제.
응, 맞아.
오, 대왕 불가사리.
바다에서 주운 거야?
응, 다른 불가사리와는 다르게 바지락도 씹어 먹을 수 있는 턱을 갖고 있대. 개무섭네. 이번에는 난 아주 카사노바가 되겠어. <laughs>
오. 야, 나도 근데 저번에 뭔가 결혼을 너무 일찍 해가지고 다른 애랑 이벤트 많이 못 본 것 같아.
일단 토끼발 구해놓고 해야 돼.
그게 양다리 가능하게 하는 거야?
그게 양다리는 아니고 모든 연애 가능 엔피씨랑 연애하고 있을 때 걸리지 않게 해주는 거.
응. 이제 광석들도 캐러 다녀야겠다, 맞지? 이제 나도 내일부터 물을 줄 수 있어. 너 뭐 하게?
뭐가?
지금 뭐 하게?
나 지금 아직도 물 주고 있는데.
아, 그래? 남았어, 많이?
<laughs> 거의 다 했어, 이제.
아, 그래?
다 됐어. 개웃겨.
그 무빙이 예사롭지 않은 고기 잡았다. 구간호래.
새로운 거야?
응. 어디서나 상자 쓰니 너무 좋다.
발광 반지가 필요해.
그니까 너무 어두워, 밤에.
횃불을 약간 군데군데 좀 놓, 놓을까?
그래? 오, 좀 밝아서 좋구만.
나 이제 드디어 채집 삼 무로 올랐어.
오,
오! 오늘 되게 많이 팔렸는데.
블루베리 많이 팔았어. 근데 확실히 많이 팔아도 메론만은 못하네.
<laughs> 메론 최고.
응.
그래도 쟤는 한 번 심으면 많이 나니까 효율이 좋긴 해. 나도 드디어 세 칸씩 줄 수 있다.
드디어.
오른쪽에서 물을 한번 떠볼게.
얼마나 체감상 거리가 얼마나인지 한번 얘기해줘.
음. 근데? 근데 내 쪽은 오른쪽에서 시작하니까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내가 또 오른쪽 싹 정리해놨잖아.
음. 오른쪽에서 물 줄 땐 그쪽으로 가도 되겠다.
음.
아야.
<laughs> 뭐해?
뭐 과자 집다가 박았어.
과자? 뭐 먹어?
A, 아니, 저거, 아이비.
아이비를 아주 많이 사뒀나 봐.
아이비 최고.
아이비 맛있지.
물 주는 것도 농사에 포함인가, 근데?
응.
이렇게 물을 많이 주는데 농사가 안 오른다고?
아, 아닌가, 그러면? <laughs> 나 오늘 곡괭이 업그레이드 돼?
응, 주게 몇 개 있어?
쭉. 딱 다섯 개 있어.
오케이, 오케이. 먼저 해. 곡괭이가 일단 중요하니까.
응. 어, 뭐야. 이벤트다.
네, 뭐,
어, 드미 이벤트 같아.
즈미 이벤트 별로 <laughs> 관심 없음. <laughs>
잠시만.
그랬더니, 어.
빅터가 나보고 이거나 받고 저리 꺼져 이랬어.
아, 꺼지라고?
<laughs> 오, 우리 집 앞에도 불로 밝혀놨네.
응.
센스 좋구만.
좀 이제 화나지.
어. 어, 드미가 멜론 달래.
아야,
어, 헤일리랑 알렉스 데이트한다. 드디어 곡괭이 업글. 어, 우리 돈 어디다 썼어? 아, 내가 썼지, <laughs> 방금.
뭐야.
아니, 나 그 광산 카트 하려고 했거든.
어.
근데 갑자기 돈이 모자라길래.
아, 모자르네.
<laughs> 만 오천 원이야. 내일 할 수 있어, 드디어. 광산 카트.
개웃겨.
저거 조자 물류창고로 된 거 봤어?
아, 물류창고.
응.
새롭군.
얘네 계속 데이트하네, 근데.
오, 되겠다.
어, 그러게.
금이한테서 받은 거 있어가지고.
어, 카트 열로 가야겠다.
열면 또 빈털터리겠네.
응. 키위, 키위, 키위 낯선 사람 싫대. 너무해. 광차할게.
응,
예, <laughs> 빈털터리.
내일 되지.
어. 어, 야, 여기 오른쪽 아래로 내려오니까 여기도 오두막이 하나 있는데? 어, 어, 아, 광부들이 고치는 거 모리스가 감독하네.
옥수수.
옥수수가 아니라 허니서클이네. <laughs> 나 옥수수인 줄?
<laughs> 옥수, 옥수수 아니야.
야, 저 거대 작물 밑에 있는 거 쟤는 안 클라나 봐.
그렇지. 그러게. 어쩌다 썩었지?
아, 마니한테 한번 갖다 볼까? 마니한테 반바지.
팬티 있나?
요밤 맙소사 진짜 웃기다.
그치. 요밤 맙소사. 약간 oh my god이 아니라 oh my 요바인 거네.
어, 마니한테도 있는데? 반바지?
팬티 두 개인가 봐.
희한하네.
근데 이안 방에 왜 있는지 모르겠네.
그니까. 아니, 이안이 아니라 이름이 다른 애야. 이름이 없는 애.
아, 그냥 이안 옆, 옆방이라고 한 거야, 너가?
근데 이름이 되게 이상했어. 이안 호근이라고 있었거든, 이름이. 그러니까 이름이 제대로 그게 안 됐나 봐.
이안 혹은
이름이 이안 호근이라고 돼 있었어. 뭐야?
아니면 룸메인가, 룸메?
이상한데?
이안 혹은 웃기네. 멸치. 나는 윌리랑 사이좋게 낚시 중이야.
어디서?
윌리 집 앞에서. 끼? <laughs>
진짜 슬슬 <laughs> 가을에 스프링클러 해야겠어. <laughs>
그치? 이제 나 고급 스프링클러도 만들 수 있게 됐다고.
열.
그러면 우리 채광 좀 열심히 해야겠네. <laughs> 야, 장미도 되게 오래 자란다.
그니까 되게 오래 걸리네, 쟤.
어, 이벤트네. 클린트.
클린트 이벤트 뭐였지?
새 이벤트야, 새 이벤트. 기찻길 뒤에 묘지 있다 했잖아. 그 뒤에 또 돌로 막혀있는 데가 있었거든?
응, 응.
그거 한번 없애자고 클린트가 얘기했어.
왜 엔딩 보는 건 어디야?
그니까.
<laughs>
<laughs> 그걸 벌써 없애버리면.
거기가 이미 뚫려 있는데.
그 뒤에 뒤로 해놨나? 뭔가 아쿠아리움 안에 손님들이 많이 생겼어. 오늘은 집 갈 때 카트 이용해야지.
아, 아주 좋군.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